이렇게 예쁜 차 하나를 볼 수 있는 헝그리앱 TV 구독!
60스테이지 제가 깰 테니까 다음은 햄버거죠? 햄버거는 솔직히 하나 그냥 주자. 잠깐만. 근데 이 게임, 이 목표가 뭐야? 이거 지금 <clears throat> 정확한 목표가 뭐지? 이거 하나가 어디에 있다는 거야? 여기 위에 있나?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? 이렇게 오, 나 깼어, 깼어! 여러분! 아, 제가 뿅망치를 맞지 않고 지금 이게 60스테이지를 한 번에 클리어했습니다. 와, 네 턴 남았는데 목표가 뭐야? 막 하다 보면 깨집니다, 여러분. 네. 제가 아까 그랑조, 차량조, 오, 진짜? 와, 이거 진짜 이거 다 주는 거예요? 헉, <gasps> 뭐야? 뭐야, 진짜 이거 다 먹어도 돼요? 뭐지? 여러분, 햄버거를 언제 시켰는지 눅눅해가지고. 아니, 빵이 지금, 빵이 너무 촉촉해요. 네. 먹지마, 누나. 먹으면 안 돼요? 우와! 대박. 네. 코크까지? 네. 이거 근데 상표 나오면 안 되지 않나요? 감사합니다. 네. 빨리 먹어야 안 먹으면 뺏어감. 아, 진짜? 진짜? 빨리 먹을까? 근데 진짜 뺏으려고 두 명이 서 있어. 와, 진짜. 와, 나 이 잠깐! 나 이거 뭔지 안다. 나 한 입 먹는 순간 와서 낚아채 갈 거죠? 내가 방송은 또 알아. 내가, 그리고 사람 머릿속 다 똑같지. 어? 잠깐, 그거 한 입을 크게 먹어야겠죠? 내가 이걸 뺏길 거면? 한 입에 다 넣을까? 잠깐만요. 와, 와, 달리기 준비 자세 하고 있다. 진짜 너무한다. 진짜. <laughs> 아직 안 먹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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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다. 어. 와. 와, 진짜 너무한다.
헝그리앱 TV.